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와 함께 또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은 참 복된 분들이죠. 네, 귀한 분, 존재 자체로 빛나고 환하고 사랑의, 어, 사랑 자체. <laughs> 네, 일요일은, 어, 일어나자마자 웃는 날, 일부러 웃고 또 웃는 날, 네, 기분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, 음, 우리가 용량이 많은 것, 용량이 아무리 많아도 가득 차면 쓰레기든 차면 비워야 되잖아요. 비워야 되는. <laughs> 네. 예를 들어서, 어, 사진 용량이 너무 많다든지 동영상 용량이 많다든지, 그리고, 어, 자료들이 너무 많아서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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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는 거, 이거 언제 써야지 언제 써야지 하면서 어, 정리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으면 새로운 것을 집어넣으면 과부하가 걸려서 안 되죠. 그래서 이제는 비우는 작업이 필요하죠. 이렇게 정리 분리해 가지고 나만의 밴드를 만들어서, 어, 음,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다 해놓고 휴지통에 비우는 거죠. 비우고 나면 그 휴지통도 휴지통에만 넣으면은 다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비운 휴지통도 또 비워야 돼요. 그죠? 그래야, 어, 새로운 뭘 또 받아들이고 추가하고 또 원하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도 내 마음에 있는 거, 내 안에 있는 거 너무 많은 것만 <laughs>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있는 거를 이제 끄집어내서 나눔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. 적재적소의 나눔은 참 아름답습니다, 여러분. 네, 한 사람의 나눔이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간다는 것을, 혜택을 이룰 수 있고 또 긍지와 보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깨달음, <laughs> 알, 또 모르던 것을 새로운 것을 알았으면 요즘에는 정말 고마운 분들이 개인 유튜브들이 그것을 잘 안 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잘 되더라 하고 나눔을 올려주시잖아요. 그러면 또 그 분야에 또 잘 안 되시는 분들은, 어, 그것을 또, 어, 받아들이고 공부해서 또 이제 막혔던 길을 풀어가는 것처럼 지금은 나눔의 시대죠. 나 혼자만 꾹꾹 움켜쥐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죠. 아끼면 여러분 뭐 된다고요? 음, 음. <laughs> 아끼면 음, 음 된다 그러죠. 네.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. 어, 아이들은요, 똥 이야기만 하면 막 깔깔깔깔깔 웃고 그렇게 재밌나 봐요.
저와 여러분 아끼지 맙시다. <laughs> 아끼지 말고 음, 나눔하는 그런 작업, 그리고 가득 차면 비우는 작업. 내가 굳이 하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어, 해야 될 거, <laughs> 또 어울리는 거 이러면 이렇게 밀어주고 또 서로서로 세워주고 이렇게 하는 아름다움, 멋지죠? 네. 어렸을 때는 받는 것만 좋아한 것 같아요. <laughs> 누구라도 친척이나 손님이 오거나 음, 하면 항상 용돈을 주시고 선물을 주시잖아요. 그럼 참 좋더라고요. 그러나 이제 클수록 나눔이, 나눔이 참 행복하고 나눔이 좋고 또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이 어, 이거는 큰 축복 중에 축복이죠. 여러분 기회 있을 때, 좋은 자리에 있을 때 많은 나눔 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저 여러분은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웃고 일부러 웃고 신나게 오늘도 멋진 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비우는 작업, 음, 내려놓는 작업, 음, 이런, 이런 삶 자체가 가벼워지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이죠. 그쵸? 네, 오늘도 음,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응원하고 응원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